안녕하세요. 박스훈트입니다. 자, 오늘은 그, 이 비슷한 주제가 좀 여러 가지 무술 통해 가지고 계속 말씀을 주시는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가 단일 종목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엠엠에이로 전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뭐, 복싱도 있고, 뭐, 킥복싱, 무에타이, 그러니까 타격계 무술, 이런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은 숫자 중 하나일 텐데, 주짓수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는 뭐 레슬링을 어느 정도 수련을 하셨다가 전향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뿐만이 아니죠. 이렇게 약간 전통 무술 계열, 가라데, 뭐 킥복싱, 아까 킥복싱 아니죠. 가라데, 뭐 태권도, 그리고 뭐 산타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분들이 각각 어떤 거를 좀 준비해야 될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타격계, 예, 복싱, 킥복싱, 무에타이, 어, 요거 기본, 기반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장점 자체가 뭐 펀치, 킥, 그리고 이거는 약간 뭐 무에타이 한정일 수는 있지만 클린치에서 할 수 있는 타격, 어, 요런 강점을 들 수가 있겠죠. 더 세분화하면은 더 복잡해지니까 일단 이 정도로 얘기해 보고요. 그러면은 내가 보완해야 될 거는 사실 간단해지죠. 내가 grappling 계열, 그러니까 레슬링하고 주짓수, 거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해서 그라운드 상황에서 내가 방어를 어떻게 하냐, 요거에 중점을 둬야 되는데, 근데 그 전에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타격가인데 방어만 한다, 요거 자체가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방어만 배운다고 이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내가 공격이 어떻게 하는지 내가 이해를 해야지 방어가 훨씬 더 수월한 법이거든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단순히 방어하는 기술만 딱 익히고 내가 레슬링 하는 거 딱 끊어내고 내가 타격을 다 때리면 이겨. 음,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근데 그거를 일단 실행을 하려면은 내 타격이 거의 완벽하다는 전제를 깔아야 돼요. 누구랑 붙어도 타격으로 다 깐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복싱, 킥복싱 출신인데 상대도 복싱, 킥복싱이야. 근데 걔가 그라운드를 더 공격 레슬링이나 이 주짓수가 더 능통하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진다는 개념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일찍 나 자신을 제한을 만들어 버리지 말고 엠엠에이를 위한 엠엠에이를 좀 꾸준히 하시는 걸 일단 추천드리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takedown defense. 음, 말이 뭐 디펜스지만 이것도 역시 그냥 가장 위험한 상황은 타격가로서 다리를 양손으로 잡히거나 아니면 한 다리를 완전히 잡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전략 자체가 타격계 무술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복싱, 킥복싱, 무에타이고, 그러니까 무에타이는 순간적으로 손을 그 무릎에 대가서 넘기고 뭐 이런 게 있지만, 그것도 현실적으로 제가 이 얘기는 좀 자주, 자주 했었지만 국내에서 무에타이를 하시는 분들 중에 그 정도로 빵클린치의 기술이 저는 깊은 분을 저는 사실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 드리지만 제가 태국에서 굉장히 오래 있으면서 무에타이 같은 경우는 그 빵클린치 기술이 절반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눈으로 배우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타격하고 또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그쪽 계열을 열심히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레슬링 상황에서도 다리 잡히면 당연히 위험하지만, 그리고 클린치를 어떻게 내가 운영해 가냐, 요게 정말 중요한데, 제대로 무에타이를 하신 분들은 클린치가 어느 정도 자기가 강점으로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에타이를 정말 잘하면은 클린치가 거의 그 그레코 레슬러에 버금갈 정도나 아니면 타격 상황에서는 더 상회를 할 정도로 강력한 경우가 많은데요. 복싱이나 그러니까 일반적인 킥복싱 같은 경우는 그런 기술을 익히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들을 다 따로 익힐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러니까 거기를 결국 하려면은 레슬링을 하든 아니면 그 전통적인 빵클린치를 가르쳐주는 체육관을 가든 이렇게 해서 따로 보강을 하든지, 아니면 그쪽에 좀 능통한 관장님이 있으시는 그런 엠엠에이 체육관 가서 따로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킥. 킥 자체가 어, 엠엠에이의 킥복싱이나 무에타이의 타격을 그대로 활용하기가 좀 애매한 게 그 주, 그 두 무술이 킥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 킥을 그렇게 남발을 하면은 반대로 내가 takedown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킥이 내가 잡혔을 때라든가 킥을 어느 정도 비율로 섞어야 되는지 그런 지식은 내가 엠엠에이 스파링을 하고 킥이 잡히는 상황도 연습을 하고 그러면서 따로 좀 보강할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rappling 쪽 무술, 어, 뭐 대부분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레슬링, 주짓수, 유도, 어, 요, 요 삼총사죠. 아무래도 takedown, 어느 정도는 다들 익히는 그런 무술들이죠. 어? 주짓수는 좀 말이 많긴 합니다. 응, 요즘에 뭐 takedown 너무 안 한다 뭐 이런 말이 많긴 한데 takedown이 괜찮고, 그리고 포지셔닝에 대한 개념이 있는 운동들이에요. 이 자세는 좋고 요 자세는 나쁘다, 요런 개념들이 있는 운동들이고요. 그리고 submission, 음, submission은 포지션이 나오기 때문에 또 submission이 발생을 하죠. 아, 자, 그러면 타격, 그리고 스탠딩에서 거리 조절, 요거를 익혀야 하는데, 오, 이게, 이거는 사실 시간도 걸리지만 자기 재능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자기 재능이 되게 중요해서 거리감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어떤 개념이냐, 약간 이 기의 막처럼, 음, 자기 앞에 딱 선이 딱 그어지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그 선을 그을 줄 알아야 되고요. 그 선이 딱 넘어오면 여기서부터 내가 맞는다, 여기서부터 내가 때릴 수 있다, 요런 개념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거리감이고요. 그래서 그 선을 약간 넘나들면서 그 위험한 지역과 안전한 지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를 힘들게 하고 치고 빠지고, 그리고 내가 딱 위험한 지역에 들어갔을 때 거기다 딱 도박을 걸 수 있는 거. 그게 거리 재는 기술인데, 그거는 제가 솔직히 보면은 완전히 가르쳐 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재능의 영역에서 많이 좌우를 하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사람을 내가 때린다, 그리고 내가 안면 같은 데를 빡빡 맞아본다. 예, grappling을 하신 분들은 그 경험이 당연히 거의 제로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뭐 상대가 때리는데 내가 그거 맞으면서 들어가서 넘기고, 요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타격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게 먼저. 예. 그리고 내가 상대를 때리면서 망설이는 것, 음, 그런 거를 어떻게 없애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클린치를 했을 때도 내가 클린치에서 그 더티 복싱으로 타격을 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경험이 당연히 전무하겠죠. 예, 이거는 굉장히 엠엠에이적인 요소여서 요런 거는 또 엠엠에이 그 체육관이나 아니면 그거를 따로 가르칠 수 있는 지도자한테 따로 배워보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스탠딩에서의 방어, 내가 어떻게 뭐 헤드 무빙, 위빙, 뭐 ducking, slip 요런 식으로 해갖고 상대의 타격을 흘려내고 내가 회피를 하고 클린치까지 끌고 가냐, 요거가 grappler로서 해야 되는 건데, 그것도 역시 내가 직접 타격을 겪어보면서 내가 맞으면 이런 느낌이구나, 때리면 이런 느낌이구나, 그런 경험치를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거는 그 전통무술, 뭐 가라데, 태권도, 쿵후, 음, 우슈, 우슈 계열, 뭐 요 정도가 될 수 있겠는데, 산타는 약간 이제는 현대 무술이라고 봐야 되죠. 어, 강점은 일단 스텝이나 리듬 자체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 특유의 리듬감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뭐 복싱이나 킥복싱이나 무에타이나 요거를 했던 사람들하고 박자감이 달라가지고 상대가 방어하는 그 시스템을 되게 쉽게 깨먹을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그게 비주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 먹힐 수도 당연히 있지만, 일반적인 리듬에만 익혀진 그런 선수들한테는 내가 허를 찌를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기술 자체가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그런 기술들이 꼭 있기 때문에 아차 하다가 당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죠. 아, 그럼 이제 grappling 하고 클린치. 결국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운동들도 결국은 타격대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크게 다르진 않은데, 근데 기본적인 엠엠에이 타격을 일단 강화를 해야 됩니다. 뭐 원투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로우 킥 차고 요런 기본적인 엠엠에이 타격기를 많이 좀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근접전, 음, 근접전에서 내 클린치에서 어떻게 타격을 넣는지, 그 상, 내가 압박을 당했을 때 어떻게 거기서 회피를 하는지, 요런 레슬링적인 거 연마를 되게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전통 무술들 특징이 너무 가까워지면 그냥 떨어뜨려 놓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접 타격이 굉장히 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또 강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게 전체적으로 강화를 해야 될 거는 이 트랜지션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전환을 잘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또 이게 단점이 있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잘 섞어가지고 티가 안 나게 잘 꾸며 놓느냐. 음, 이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이 단일 무술을 좀 오래 하신 분들 특징이 자기가 잘하는 거에서 자기가 못하는 걸로 넘어가고 그랬을 때 이 바뀌는 시간이 그 트랜지션 타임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너무 길어요. 음. 내가 지금부터는 뭐 타격하다가 어 이제 어 클린치 됐으니까 레슬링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사이에 또 공략을 당하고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되게 능숙하게 몸에 체화를 하냐, 안다와 내가 체화가 됐다는 건 되게 다른 개념인데 체화까지 잘 끌고 가야 되고요. 그리고 어떤 무술에서도 절대 해볼 일이 없는 케이지. 음, 요즘에 현대 엠엠에이가 케이지에 특화된 그런 방향으로 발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지에서 내가 좀 겪어보고 병레슬링이라던가 케이지에서의 타격이라던가 요런 경험을 충분히 좀 쌓고서 엠엠에이에 좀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체력. 음, 그러니까 자기가 단일 무술을 하신 분들이 내가 체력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꽤 많은데 엠엠에이 자체가 grappling, 타격, grappling, 타격, grappling, 타격 이게 전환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내가 강점 있는 그런 체력적인 부분이 순식간에 연료통이 다 비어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예, 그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엠엠에이로 완전히 전환을 하려면은 엠엠에이적인 거를 좀 훈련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 친구들 같은 이제 관원의 입장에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좀 타격기를 먼저 하고 나서 이제 그 아마추어 엠엠에이 시합을 나가보고 싶어서 이제 grappling을 배워보고 싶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한 번씩 있는데 그러면 주짓수를 다녀야 되냐 아니면 레슬링을 다녀야 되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데 저는 항상 결국에 그냥 총 다 둘 다 합쳐서 grappling을 연습해야 된다 하는데 이제 친구들도 직장인이고 이제 그냥 자기 생활하면서 취미로 이렇게 다니면서도 이제 아마추어 시합을 한번 나가보고 싶은데 결국에 한정된 시간에서 그 그냥 아마추어나 생체 대회에 나갈 때 짧은 시간에 빨리 더 이제 습득률이 높은 종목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레슬링 체육관을 다녀야 되는지 아니면 주짓수 체육관을 다녀야 되는지 아니면 결국에는 그냥 종합 엠엠에이 체육관을 다녀야 되는지 이미 타격이 어느 정도 장착된 친구들이.
그게 약간 애매하긴 한데 만약에 내가 진짜로 엠엠에이 시합을 원한다면은 엠엠에이 체육관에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단일적으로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면은 그 다음에는 엠엠에이 체육관 가는 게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순수 레슬링도 마찬가지고 순수 주짓수도 마찬가지고 둘 다 엠엠에이는 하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가능했을 수도 있죠. 저도 옛날에는 그랬었고, 단일 무술로 해서 엠엠에이에서 어떻게 해보겠다. 요거가 이종격투기 시대 때는 가능했는데 이게 종합이 되고 나서 순수 주짓수도 너무 하자가 많고 순수 레슬링도 너무 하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뭐 사람들이 착각을 많이 하는 게 진짜 뭐 고든 라이언 뭐 이런 월클 주짓대로들을 갖고 와서 주짓수가 어떻다, 아니면 막 레슬링 금메달리스트 뭐 이런 사람들 데리고 와서 뭐 레슬링이 이렇다. 근데 본인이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본인이 그게 아닌 이상은 어떤 거를 해도 하자가 많습니다. 음, 내가 뭐 레슬링을 연마를 해가지고 상대를 설사 takedown을 시킨다고 해도 내가 뭐 그라운드 상황에서 뭐 기무라 방어하고 이런 것도 모르면 그냥 뭐 팔 꺾여서 끝나고, 삼각조르기도 몰라서 그냥 머리 밀, 들이밀다가 takedown 내가 다 하고서도 끝나고, 주짓수도 마찬가지죠. 주짓수도, 주짓수라는 게 제일 강력한 타이밍은 자기가 top을 점할 때라고 저는 사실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수많은 주짓수 체육관에서 타격이, 타격은 뭐 당연하지만 레슬링이 거의 제로에 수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또 엠엠에이 아마추어 시합 같은 경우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가드에서 뭐를 하고 그럴 시간이 생각보다 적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또 아마추어 엠엠에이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은 제가 보기엔 타격보다 어떤 종류든 grappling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어떤 종류든. 왜 그러냐면 방어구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타격으로 진짜 심각한 타격을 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뭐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고 내가 거리 재기가 완벽하고 그러면 상대가 뭐 클린치하고 내 몸에 손댈 아예 타이밍도 안 줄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근데 지금 말씀 주신 바로는 타격이 잡힌 상태에서 엠엠에이를 생각을 한다. 그럼 엠엠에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체육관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레슬링도 어느 정도 맛을 보고 주짓수도 어느 정도 맛을 보고 거기서 이제 각이 나오면은 타격 위주로 시합을 풀어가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몇 분이지?
칠 분 걸렸어요.
어, 엄청 기네. 아, 뭐 됐다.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 오늘은 이 정도로 얘기를 해봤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훈련을 해야 되냐? 음, 내가 단일이 종목이 틀이 잘 잡혔다. <laughs> 잘 잡혔다의 기준은 뭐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저는 잘 잡혔다의 기준이 꽤 높습니다. 예.
잘 잡혔으면은 좀 전문적으로 엠엠에이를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름만 엠엠에이인데 말고요. 실질적으로 엠엠에이를 걸고 엠엠에이를 진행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체육관도 엠엠에이 안 써놨습니다. <laughs> 네, 엠엠에이로 광고도 하지 않고요. 근데 물론 뭐 엠엠에이를 저는 뭐 가리키는 방향으로는 하고 있지만 진짜 전문적으로 선수를 좀 양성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서 훈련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스파링 많이 해보셔야 돼요. 엠엠에이에서의 스파링, 엠엠에이에서 스파링을 하고, 이게 사람들이 풀 파워로 할 때랑 이게 지금 라이트하게 하니까 이 정도로 진행되는구나, 그거에 좀 간극을 정확하게 아시고요. 그리고 지도자가 상황별로 연습을 하는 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뭐 타격가인데 takedown 당했을 때 어떻게 전환하는지, 내가 grappler인데 내가 지금 맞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전환을 해야 되는지, 그런 상황별로 훈련을 잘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체육관에 가셔서 훈련을 하셨으면 좀 더 엠엠에이에 적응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